지금 현재 못 살고 있는 것은 아니지만 자신의 감정을 잘 들여다보고 싶고, 그리고 감정을 돌아보고 싶고, 감정을 재조립하는 시간을 가져보고 싶다는 그런 표현들이 되게 많이 있었어요. 근데 그 바람에 있어서 오늘 이 시간 다른 사람의 사연을 구체적으로 들여다보는 경험이 자기 자신의 감정과 경험을 돌아보는데도 되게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가지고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누구나 각자 살아온 삶이라는 것이 하나의 배경이 되어서 여러분이 말할 수 있는 바탕이 되는 거기 때문에 특별한 무언가 지식이 필요하다거나 아니면 이제사 다른 사람한테 무언가 과장을 하려고 무언가 보여줘야 된다거나 이런 게 전혀 아니라고 생각이 들거든요. 라디오라는 게 되게 특별한 게 아니라 어떻게 재미있는 이야기들이 나오는 거거든요. 말을 그렇게 잘하지 못해도 괜찮아요. 우리가 들었을 때 말만 청산유수인 사람 그렇게 재밌지 않거든요. 가끔 뭔가 못하고 아니면 뭔가 막혀도 그 사람이 어떤 진정성 있는 보이스를 갖고 있을 때 그 말이 들리는 것 같고. 성함을 다 기억은 못해도 아, 이분은 이렇게 말했던 사람이지 라는 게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기억에 남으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. 오늘 저한테 들려주신 얘기도 아, 이렇게 그때 말씀하셨지 이런 걸로 기억에 많이 남을 거라는 느낌이 들고, 앞으로 남은 그 기간 동안 새로운 시간들 잘 경험하시면 좋겠습니다.